알겠습니다, 대장님.
아, 띠용, 띠용, 띠용. 아이부지, 이부지. <laughs> 그래. 아구, 대답도 잘해. 오, 그랬어. 그랬구나. 아, 아구, 말도 잘하지. 어야, 어야. 이 다음에 뭐 될라 이렇게 말을 잘해. 아나운서 할 거야?
다음 본회의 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, 어, 그래.
오늘 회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사내를 선포합니다.
아나운서 할 거예요? 아이고, 말도 잘하네. 어, 그래. 어메, 어메, 어메.
본회의 파행됐대 언니.
잠을 잘 자서, 어, 기분이 좋아서, 맘마도 많이 먹고.
이제 뭐 할 거야? 시간도 없는데.
어, 그래, 그래. 이렇게 옹알이 많이를 해. 그치? 어, 그만 해야지.
후자가 나왔다고요?
그래. 가 있잖아. 그 진이 너그 동생 미희 가 힘써가 빼줬다 카대. 그 불구속 수사인가 뭔가 그걸로.
깔끔.
미개가 어쩐 일로 후자랑 손을 다 잡았대요.
그그그그그. 그그그그.
그거 나도 잘 모르지.
<laughs> 아, 그래.
어찌됐든 진이 우리 이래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겠나? 후자 걸마가 치고 들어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.
그그그그.
좀 있으면 깜빵 가래가 뭘 어떻게 치고 들어오겠어요.
어, 와, 와, 와.
코에 바람 좀 넣고 싶어서 나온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
응,
내일 이사회만 지나면은 뭐 내가 여기 회장 되는 건데.
그래. 아그 대답지. 어야, 어야, 어야.
아, 그리고 김구나, 그거 좀 갖고 들어와봐.
<gasps> 그래, 그래. 엄마 해야지, 엄마. 아, 엄마, 오! 엄마 한 거야? 응.
뭐고 이게?
엄마.
아저씨 칠순 선물이에요. <laughs> 아저씨 생신 내가 챙겨지 누가 챙겨.
<laughs> 엄마.
아, 고맙다.
아빠.
잘 쓸게. <laughs>
엄마.
잘 쓰시고 잘 좀 부탁드려요.
아빠.
응? 백경 화이팅!
아이, 잘하네.
화이팅! 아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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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자.
엄마.
<laughs> 우리 아저씨 감각이 아주 젊으시다. <laughs>
아빠.
그래가 너희들이랑 내랑 내일 이사회 때 진이 걸마를 밀어주면 바로 끝나는 게임이다 이 말이다.
끄끄끄끄끄끄 까꿍.
알겠나?
분위기 좋으시네요.